개그우먼 이성미 씨는 한 방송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오십견을 겪으면서 암보다 더 아팠다. 이제는 나이가 들어서 팔 하나도 내 마음대로 못 움직이나 싶어서 바보가 된 것 같은 기분이었다고 고백했는데요. 이성미 씨처럼 오십견 때문에 이렇게 마음이 서글퍼지고 우울감까지 몰려오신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오십견을 때려잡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십견이란 어깨 관절 힘줄을 감싸고 있는 관절막에 염증이 생기는 질병으로 정확한 명칭은 동결견 또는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 불립니다. 오십견의 원인은 의학적으로는 명확히 밝혀진 바는 없지만 호르몬 이상이나 갑상선, 당뇨, 심장질환 등 다양한 질병과 연관이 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십견, 즉 동결견의 주요 증상은요, 어깨가 꽝꽝 얼어있는 것처럼 통증이 있으면서도 모든 방면으로 팔이 잘 안 움직이는 것인데요. 다른 사람이 들고 들어 올려줘도 일정 각도 이상으로 넘어가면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만약 특정 방향으로만 팔을 움직이는 게 불편하거나 다른 사람이 들어 올려줄 때 잘 안 움직인다면 동결견이 아닌 다른 질환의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동결견이 심하면 팔이 뒤로 돌아가는 것도 못하거든요. 화장실 뒤처리도 못하고 움직일 때마다 아파서 옷을 입고 벗는 것조차 어려워지게 됩니다. 사실 일상생활에서는 안 좋은 습관 때문에 어깨 통증을 많이들 호소하게 되는데요. 어깨 통증으로 병원을 찾는 분들의 습관을 살펴보면요. 보통 우리가 운동할 때 공 던지는 자세 있잖아요. 테니스나 야구 같은 거 할 때, 그리고 PC나 스마트폰을 볼 때 웅크리는 자세를 많이들 하시잖아요. 이때 뒤에 있는 견갑골 그리고 날개뼈를 앞으로 숙이게 되죠. 이런 자세들이 당장은 괜찮을 수 있지만 오랜 시간 동안 잘못된 자세로 인해서 견갑골이 앞으로 숙여지고 충돌이 일어나면서 수술하는 일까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나도 스마트폰 많이 하고 어깨가 조금 아픈 것 같은데 이게 오십견인가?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내가 오십견인지 아닌지 자가진단으로 알아볼게요. 어깨가 너무 아파서 잠을 못 잔다. 식욕이 줄고 체중이 줄었다. 팔이 귀에 닿지 않고 몸이 앞으로 쏠린다. 뒷짐지기가 힘들고 옆으로 누우면 아프다. 어깨를 다치지 않았는데도 아프다. 어깨가 아프지만 눌렀을 때는 안 아프다. 이 중에서 세 가지 이상에 해당되신다면 오십견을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나는 6개 다 해당되고 어깨 통증이 너무 심하다, 주사를 맞거나 수술을 해야 할 것 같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주사나 수술은 통증을 완화할 수는 있겠지만 이것으로 운동 범위가 저절로 회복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스트레칭을 통해서 운동 범위를 늘려나가야 된다는 건데요. 염증을 없애는 치료를 하면서 꾸준한 스트레칭을 병행해야 관절 각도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이죠. 다행히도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는 분들은 경과를 지켜봤을 때 낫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오십견 운동을 통해서 우리 지긋지긋한 오십견을 때려잡아 봅시다. 오십견 때려잡는 5가지 스트레칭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든 스트레칭은 근육이 당기는 느낌이 드는 건 괜찮지만 심한 통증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만 해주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첫 번째는 팔 위로 들기입니다. 통증이 있는 팔을 앞으로 뻗으시고 반대쪽 손으로 팔꿈치 아래를 받쳐줍니다. 아픈 어깨는 최대한 힘을 빼시고요. 반대쪽 손으로 팔꿈치를 위로 올려주세요. 들 수 있는 만큼만 최대한 올리시고 10초간 유지합니다. 천천히 아래로 내려주시고요. 둘째는 팔 안으로 당기기입니다. 통증 있는 팔을 앞으로 뻗으시고 반대쪽 손으로 팔꿈치 앞을 받쳐줍니다. 안 아픈 쪽 팔로 아픈 팔을 몸쪽으로 쭉 당겨주시고요. 당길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당기시고 10초간 유지합니다. 천천히 원래 자세로 돌아옵니다. 셋째는 깍지 끼고 목 뒤로 넘기기입니다. 깍지를 껴서 목의 뒤쪽을 받쳐줍니다. 벽 모서리나 문 앞에 서서 몸을 살짝 앞으로 밀어주세요. 만약 도와주실 분이 있다면 누운 상태에서 팔꿈치를 뒤쪽으로 눌러줍니다. 10초간 유지합니다. 천천히 원래 자세로 돌아옵니다. 넷째는 팔 뒤로 넘겨 올리기입니다. 여기서는 수건이 필요합니다. 아픈 쪽 어깨에 손을 등 뒤로 보내줍니다. 반대쪽 손은 수건 끝을 잡고 반대쪽 끝은 아픈 쪽 손으로 잡습니다. 아픈 쪽 어깨는 최대한 힘을 빼시고 안 아픈 쪽 팔은 위로 당겨줍니다. 팔꿈치가 구부러진 상태로 10초간 유지합니다.
천천히 내려주세요. 마지막 다섯째는 누워서 90도 팔 내리기입니다. 옆으로 누워 베개를 베고요. 아픈 쪽 팔꿈치를 90도 구부립니다. 반대쪽 손으로 손목 위쪽을 잡습니다. 아픈 쪽 어깨는 최대한 힘을 빼시고 반대쪽 손의 힘으로 바닥 쪽으로 내려주세요. 최대한 내리신 후에 10초간 유지합니다. 다시 원래 위치로 돌아오시고요. 알려드린 5가지 동작을 매일 꾸준히 반복해주세요. 억지로 무리해서 팔을 올리거나 꺾지 마시고 가능한 범위 안에서 움직여주시는 것 꼭 기억하세요. 오늘은 오십견의 원인과 증상, 치료 방법과 운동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요즘 이 말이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유행이죠. 중꺾마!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우리도 중꺾마 자세로 오십견 확 날려버립시다. 다음 영상에서는 오십견을 낫게 하는 음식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국민손주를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